친구인데 왜요?
근데 그거 말해주면 나만 이상한 사람 된다.
여자 사람 친구랑 남자 사람 친구랑 똑같아.
크크.
지금 샤워장 들어가서 샤워해보라고. 과잉이 아니라, 에?
형 나 26남인데 여사친 자취방에서 살다시피 하는데 아무 일 없으면 나 고자야.
조에 안 사랑했으니까 제발 걱정하지마 진심으로.
야, 26 남인데 여사친 방을 왜 가? 친구잖아? 또 열받게 하네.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laughs> 친구인 거 알겠어. 나도 남녀 사이에 친구 있는 거 알아. 아는데 여자인 친구랑 남자인 친구랑은 다른 거야. 그냥 같이 닦고 샤워해 빨리. 물 아깝잖아. 물 틀어놓고 같이 샤워해봐. 해봐 친구면.
내 집에 남사친이 있으면 바로 아들이 나오네.
야, 같이 살면 사실혼도 돼. 뭐 1년만 넘어도 법원에서 결혼으로 인정한다고.
남들적 사랑하네.
소리 안에 너가 그거 해한 거부터 넌.
혼인신고를 안 해도.
아니 아무 일 없었다는데 왜 그래 형. 뉴욕 지역에 남아있는 친구가 걔 한 명이라 그래. 왜 이렇게 화내 미안해.
왜 이렇게 극단적인 예를.
지역에 남아있는 애가 걔밖에 없다고?
난 우리 집에 남사친 오면 들어오는 순간 바로 남친으로 만들어버린다.
그럴 수 있는데, 그럴 수 있어. 그래, 친구랑 잘 사귀어라. 내가 미안하다. 내 638번째가 생각나서 그랬어. 그냥 다 필요 없어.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애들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애들끼리 만나면 돼. 그러다가 여자친구가 본인 남자친구가 이성 남사친 여사친 집에 놀러 갔다가 피곤해서 그냥 하룻밤 자고 온다는 거 하고 주화입마 걸려서 뇌 혈관 다 터져봐야 정신을 차려. 그거 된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돼봐야 돼. 난 이건 유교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함. 저 요즘 개화 많이 됐거든요? 그냥 과제 물어보고 이런 거 괜찮아. 집에 놀러가 <laughs> 집에 단둘이는 선 넘은 거고요. 아, 나 진짜 욕 좀 할게요. 야. 아니 오빠, 걔 내랑 친구야.
난 여사친이 지진파여서 영화 바깥에 먹고 밖에 갔다고 그런.
아, 오빠랑 만난 지 1년 됐는데 걔랑은 8년 넘었는데 아무 일도 없어서 친구야.
여사친 남사친 문제가.
나는 내 여자친구를 믿어. 얘가 막 그거에 막 흔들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거 흔들릴 거 고민하는 거면 그건 의처증이야. 그거는. 그걸 흔들리는 걸 고민하는 게 아니고, 나는 걔는 못 믿어. 걔는 어떤 새끼인지 몰라. 알고 싶지도 않아. 심지어 걔가 친한 친구라고 하니까 놔두는 거지, 아닌 애였으면 그냥 금리 24번부터 28번까지 다 뜯기게 아구창 때렸어.
형 둘 다 솔로인데 괜찮지 않아?
둘 다 솔로야? 그럼 돼. 둘이 만나. 솔로면 뭐 전혀 상관없어. 둘이 놀러 가든지 어디 뭐 워터파크 가서 그냥 튜브 뒤집어 엎든지 말든지 그건 전혀 상관없어. 난 남사친 있는 거 인정해. 난 말고 내가 아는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그래, 거의 뭐 인류의 반이 남잔데, 나도 남잔데 본인 인간관계의 반을 아예 다 저버리란 말은 안 해. 당연히. 그냥 잘 지내고 그냥 나중에 우리 결혼식 때 축의금만 더 내면 돼. 얘네를 다 쳐버리면 나중에 축의금 반밖에 안 들어와. 근데 이제 여자친구랑 이렇게 있는데 11시 되면 이제 집에 가야 되니까 막차 태워 보내야 될 거 아니야. 나는 집이 용인이고 학교도 용인인데 까치산역까지 데려다줘. 그래가지고 이제 딱 해서 가. 몇 번을 그렇게 했어. 근데 약간 뭔가 8시 9시쯤 되면은 전화가 자꾸 와. 뭐 새끼야, 이름이 김 새끼세요. 그 새끼라고 떠. 여자친구가 전화를 받아 초반에는. 야, 왜 뭐해? 그러니까 나 이제 지금 집에 가. 알았어. 끊어.
별 얘기는 없어. 누구야? 김. 아, 오빠 잠깐만. 그땐 나도 그냥 남자 사람 친구한테 연락이 왔나 보다. 언짢긴 해. 근데 일단 다른 이성에게 전화가 오는 거부터 나사 돌기 시작하긴 했어 이미. 11시쯤에 약간 지하철역 <laughs> 한 8번째 기둥 뒤에서 내일 그럼 몇 시에 만날까? 이러면서 막 하고 있어. 또 전화가 와. 11시에. 김 새끼야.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여자친구도 인지를 하고 있지. 내가 약간 표정이 싹 굳는 게 보이거든. 내일 몇 시에 만날까? 아, 그럼 내일은 그러면은 영화 볼까? 딱 보자마자 이러면서 약간 느낌 바로 오잖아. 걔는 왜 이렇게 11시에 전화해? 한번 얘기해 넌지시 하다가 뭐 예를 들어서 9시 10시쯤에 자취방에서 나갈라 그래. 오늘 아빠 차 쌤 차 왔어. 그래서 오늘 차로 데려다 줘야지. 그럼 존나 멋있게 우리 아빠 차 벤츠 나오려고 딱 하는데 어머나 책상에다가 핸드폰을 두고 왔대. 그래 내가 가져다 줄게. 야 근데 여자친구 핸드폰 보고 남자친구 핸드폰 보고 이런 거 뭐 좋진 않잖아요. 무슨 느낌인지 나는 안 봐. 왜냐면 판도라의 상자인 걸 알거든. 내 핸드폰 보는 건 상관없어. 왜냐면 여자 어차피 없기 때문에 나는 내 <laughs> 여자친구 외에는 연락을 안 해. 근데 딱 핸드폰 가져다 주려고 책상에 있는 거 딱 가져서 딱 켰는데 카톡이 하나 와 있는데 내용이 보여. 원래 같았으면 그냥 카톡 왔나 보다 하면서 딱 하는데 카톡 온 것만 봤는데 싸 핸드폰 가져가려고 딱 보고 가져가려다 한 번 더 봐. 내용을 보니까 야, 너 언제 와? 집에 11시쯤에 도착하면 이제 얘랑 11시에 이제 만나서 노는 거야. 나는 집이 머니까 얘는 집이 같이 살 거 아니야. 고등학교 동창이랍시고 개들이 모여있잖아요. 친구끼리 언제 오냐고 물어볼 수 있잖아. 자기 같은 동네니까. 대학교 끝나고 와가지고 저녁에 맥주 한잔 할 수 있잖아. 맞지? 아까 전에 된다고 한 애들 맞지? 이미 나는 몇 번 봤어. 내가 처음부터 그 짓 한 게 아니야. 이미 까치산역, 미금역 다 봤어 한 번씩. 그래가지고 이젠 얘기해야겠어. 이거는. 이거 누구야? 그 저번에 얘기했던 그 김 새끼. 아니 얘는 왜 언제 오냐고 너한테 물어봐. 밤 11시에. 아 오늘 뭐 저기 뭐야 그 끝나고 오늘 집에 가가지고 그 집 앞에서 맥주 한잔 하기로 했는데 그 오빠 싫어하면 안 먹을게. 근데 이미 야말이 이만큼 돌아가지고 내 눈깔 하나 검은 자 안 보였을걸? 돌아가가지고 내 이 검은 자가 돌아오려면 그 새끼 봐야 돼. 보고 대가리 깨거나. 그래가지고 얘기를 해. 알아듣기 좋게. 나는 이런 이런 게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친구 있는 거 이해하고 뭐 나랑 만나기 전부터 계속 이어지던 그 관계를 나는 나로 인해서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얘도 이제 이해했어. 아 알겠어 하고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잘 이해를 한 것 같아. 근데 이제 그러다가 다른 것 때문에 싸웠어. 테니스 치마 막 존나 막 똥꼬 치마 입고 와가지고 내가 뭐라 해가지고 막 그것 때문에 막 싸웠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싸운 다음에 좀 어느 정도 좀 약간 그 냉전 시대를 거치고 이제 구소련 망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이제 자본주의 시대 되면서 다음날 만났어. 이제 만나서 얘기하는데 여자친구 이제 핸드폰이 울려. 싸해. 어제 잘 들어갔냐? 나 얘 싫다고 얘기했는데 뭐야 하니까 아 오빠랑 싸워서 어제 얘랑 술 마시면서 얘가 좀 위로해줬다. 이런 씨.
나 진짜 화나는데? 열이 존나 받는데 그냥?
위로를 왜 그.
이게 정상이에요, 여러분들?
교수님 1인칭 주인공 시점 와주세 구독자 나왔다.
아, 여러분들 막 여러분들 가스라이팅 하는 거 아니고 제 입장이에요.
아, 형 너무 몰라.
그냥 여러분들 마음대로 사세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그 놈들은 몰라.
진짜로 힘내. 좋은 사람 만날 거야 형은.
내가 싫어하고 내가 어떤 거에 딸깍 됐고 어떤 행동들이 야말이 도는지를 몰라. 그거를. 애인 있는 사람한테는 시시콜콜한 대화를 하지 않는 게 맞아요.
좋은 사람 만날 거야.
친군데 왜요?
근데 그거 말해주면 나만 이상한 사람 된다.
여자 사람 친구랑 남자 사람 친구랑 똑같아.
크크.
지금 샤워장 들어가서 샤워해보라고. 샤워해보라고.
후배 만나면
나는 그냥 오케이, 다 좋아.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끼리 만나면 돼. 빨개 벗고 만날 수 있냐고. 여진이랑 빨개 벗고 만날 수 있어. 성민이랑 만나면 성민이 걔 기타 쳐요. 다 되잖아. 여자애랑 아무리 친해도 나 그렇게 안 해, 절대로.
남친을 너무 사랑하는데 관계는 너무 하기 싫어. 맨날 만나는데 한 달에 두 번 정도에 헤어질 생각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걸 못 맞춰주면 헤어져야죠. 그거 이혼 사유도 된다니까. 본인이 하기 싫어, 안 한다고 얘기해. 근데 그 남자친구 계속 하고 싶어해. 이게 안 맞아져. 그러면 헤어질 수밖에 없어.
근데 진짜 진지하게 말하는 건데 군대 좀 기다려주면 안 되냐.
저는 군대를 기다릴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군인들 항상 응원하고 군인들 항상 좋은 말만 하려고 노력하거든. 군대는 욕해도 군인은 욕 안 해. 근데 군대를 기다려달라는 거는 뭐 아무리 연인관계라고 하더라도 이기심에 가깝다.
근데 학생들은 그런 경우 종종 있지 않나. 전여친이 그냥.
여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나는 21개월 동안 어디 유학을 가도 멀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 몸이 멀어지면 마음이 멀어질 수밖에 없어. 그러지 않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거의 대다수는 나는 그런다고 생각하는데, 기다려주면 고마운 거고, 저는 만약에 그 사람이랑 사귈 마음이 있으면 군대 전역하고 나서 더 큰 꽃을 피울 수 있는 꽃봉오리를 다 자라기도 전에 자른 거랑 크게 다르지 않다니까.
전남친 군대 640일 다 기다려주.
아, 잘 만나길 바랄게요.
친구 그 이상이 관계가 상상이 잘 안되면 인간적인 호감인 거겠지?
나도 여사친 남사친 인정 못하는 타입이지만 내 여자 사람 친구들 있거든? 걔네들이랑 연애하는 상상? 잘 안 되지. 얘랑은 죽었다 깨어나도 안 사겨. 무인도에 둘만 가둬두면 모를까.
아니 고백했는데 며칠째 그거에 대한 대답 없는 건 뭐임?
G0906님께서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고백을 했는데 그 남자가 대답을 안 해주고 다른 얘기들은 계속해요 라고 이야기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지은님을 위한 노래 한번 바로 띄워드릴게요. 빈지노가 부릅니다. 아쿠아우먼.
형은 여자친구 가족들한테도 잘하는 편이야.
나 같은 경우는 간하고 쓸개 빼고 다 내놔. 당연히 잘해야 되고요. 헤어질 때 그 부모님이 설득한 경험이 있어 너무 힘들었어서 이제는 못하겠다. 그러면 다음 여자친구가 너무 불쌍하지 않을까요? 그건 본인이 잘한 건데 한번 대어서 다음 여자친구한테 하지 않으면 그 여자친구가 좀 처량해 보일 것 같아. 물론 뭐 이해는 간다만 그걸 본인이 이겨내고 더 잘하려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내 860명의 전 여자친구들 중에 우리 엄마 아빠한테 되게 잘했던 친구가 한 명 있었거든? 우리 엄마 아빠가 구라가 아니라 지금도 얘기해요. 어버이날이나 이럴 때마다 엄마 아빠한테 막 향수 선물하고, 우리 엄마 아빠 향수도 안 쓰는데 어머니 잘 지내시죠? 이러면서 인사하고 막 이랬던 860명 중에 한 14번째 친구였던 것 같은데, 번호 따였을 때 거절했는데 남친한테 얘기해야 될까? 본인이 굉장히 매력 있는 스타일이군요. 얘기하지 마. 아 근데 해. 근데 하지 마. 씨. 모르는 것도 짜증날 것 같아. 여자친구가 친구들이랑 국물 닭발 먹으러 갔는데 남자애가 내 여자친구만 콕 집어서 번호를 따려고 왔다. 우리 썸네일 담당자님, 저 숲에서 하나 만들어야 되거든요.
여친이 여진좌 너무 잘생겼다고 좋아하면?
발가벗겨진 기분이니까요. 그러면 여진이는 다시는 본인의 재수씨를 볼 수 없어. 근데 약간 반대다? 완제 여자친구도 내 팬이었고, 그리고 한 명 더 있거든요? 걔 여자친구도 내 팬이었어. 내 방송 보고 완제랑 걔를 좋아하게 된 거야.
썸남한테 못 버린 거 창피해서 말 안 했는데 내가 너무
예를 들면 저한테 DM으로 아 오빠 사랑해, 오빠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얘기하면 내가 이어지기가 쉽지가 않잖아. 무슨 느낌인지 알지? 안 되리란 법은 없지만 <laughs> 내 친구들은 오빠 저 오킹 방송에서 오빠 봤는데 너무 잘생겼어요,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이러면은 이 놈들은 지들은 만나 <laughs> 이러고 결혼한대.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동규가 되게 명언을 남겼어. 죽 서서 개주네. <laughs> 결혼하는 거면 나도 뿌듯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됐나 보다. 아 근데 그게 또 완제 같은 경우가 또 그거라니까. 완제 재수씨가 재수씨의 아는 사람이 완제랑 친구인데 그게 여진이에요. 엄밀히 따지면 여진이가 소개시켜준, 처음 본 건 내 방송을 통해서 본 건데 재수씨가 아는 사람 중에 여진이가 있었던 거야. 여진이한테 얘기해서 완제 오빠 좀 소개시켜줘라 이렇게 연결됐거든요. 나 때문에 둘이 만나게 됐다라고 하긴 좀 약간 애매하지.
그 바탕님 여진영 우주님 경목코코 보낸 사람 4분 모아서 DM 비교하자. 4명한테 다 보내네 한 명쯤 있지 않을까?
그건 있어요. 내가 우주한테 한번 물어봤거든. 야 우주야, 너 그런 거 오지? 난 이제 알고 있으니까. 내 주변에도 사례도 너무 많고. 아 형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해. 왔어? 한번 봐봐. 형 이거는 나한테 온 거야. <laughs> 약간 이제 안 보여줄라 그래. 누군지만 보자 해가지고 한 명을 봤거든? 내 거에서 찾아봤어. 나랑 우주랑 똑같이 얘기해. 복붙까지는 아닌데 약간 나한테는 나에 맞춰서. 그래도 나름 이 커리큘럼이 사람마다 정해져 있어. 수시 원서 잘 쓰겠더라 걔. <laughs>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laughs>